리버풀 1400억원 공격수 누녜스 부활위해 손흥민 영입 결정 현지 난리 난 상황 ㄷㄷ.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31 토트넘 홋스퍼, 2 이강인, 22 마요르카를 향한 배려심을 드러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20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하나은행 초청 축구 국가대표팀 친선 경기에서 엘살바도르와 1에서 1로 비겼다. 이날 결과로 한국은 클린스만 감독 부임 후 첫 승리를 또 미루게 됐다. 현재까지 4경기를 치러 2무 2패다. 경기 후 손흥민은 너무 죄송하다 며 주장으로서 팀을 잘 이끌어야 하는데 출전 시간도 적었고 도움을 많이 못 준 것 같아 죄송스럽다 고 고개를 숙였다. 이번 A매치 두 경기에서 손흥민의 공백을 메운 건 이강인이었다. 양측면을 오가며 공격 선봉에 섰다. 특유의 탈압박 능력과 넓은 시야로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다. 교체를 오가던 자원에서 명실상부 선발 라인업의 한자리를 꿰찬 모습을 보였다. 그라운드 안에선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활약을 보였지만 밖에선 20대 초반의 풋풋함도 보였다. 이강인은 믹스드존에서 취재진의 인터뷰 요청을 받자 오늘만 빠질게요. 한 번만 빼주세요. 라고 말하며 빠져나갔다. 높은 관심과 파리 생제르맹 이적설 등 어린 나이에 오롯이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다. 13년 전 18살의 나이에 대표팀 데뷔를 해냈던 손흥민은 이강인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했다. 손흥민은 강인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다. 면서도 많은 팀을 주고 싶진 않다. 고 말했다. 아울러 아직 어린 선수고 언젠가는 받아들여야 하는 선수 라는 기대를 보이면서도 아직 그 짐을 받기엔 너무나 어린 선수다 라고 감쌌다. 그는 나도 어린 나이에 이런 걸 조금 많이 경험하다 보니 분명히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다. 라며 자기 경험을 빗대 말했다. 손흥민은 이강인에 대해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재능이 많은 선수 라며 우리가 강인이의 재능을 보고 즐기며 매번 감탄하면 될 것 같다 라고 현재를 즐기자는 말을 전했다. 그는 강인이는 분명 대한민국을 위해 큰일을 할 선수기 때문에 지켜보며 즐거워하셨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2. 인프레스, 전술 부재, 손흥민 활용법, 클린스만, 선수 성향과 호흡이 보다 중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전술 부재를 반박했다. 대한축구협회는 22일 오후 2시 서울시 종로구 신문로에 위치한 축구회관에서 클린스만호 기자회견을 진행했다.
클린스만 감독 체제에 돌입한 한국. 지난 3월 A매치는 2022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16강 달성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였던 만큼 기존 멤버에서 크게 변화가 없었다. 이번 6월 A매치는 사실상 팀 클린스만 일기였다. 하지만 상황은 여러모로 좋지 않았다. 포지션 곳곳에 공백이 발생했기 때문. 센터백 라인부터 문제다. 베테랑 수비수 김영권은 부상으로 제외됐으며 철기둥, 김민재는 기초군사훈련으로 인해 불참했다. 중원도 출혈이 크다. 중국에 구금된 손준호, 산둥과 수술 이후 재활 중인 큰우영 정우영, 알사드가 빠졌다. 클린스만호는 다양한 변화를 시도했다. K리그 이곳저곳을 돌아다닌 끝에 안현범, 제주, 김주성, FC 서울, 문선민, 전북, 설영우, 원두재, 박용우, 이상 울산현대가 새로 뽑혔다. 해외파 중에는 벨기에와 독일 무대를 누비는 홍현석, 헨트, 박규현, 디나모 드레스덴, 이 발탁됐다. 기존 원톱 체제에서 투톱을 점검하기도 했다. 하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웠다. 지난 3월엔 콜롬비아 2에서 2무와 우루과이 0에서 1패를 넘지 못했고, 이번 6월엔 페루 0에서 1패와 엘살바도르 1에서 1무에 막혔다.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 평가전이라고 하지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친 모습이었다. KFA와 클린스만호는 이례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었다. 클린스만 감독은 물론 안드레아스 헤어초크 수석 코치, 파울로 스트링가라 코치, 안드레아스 퀘프케 골키퍼 코치, 베르너 로이타드 피지컬 코치, 마이클 킴 코치도 함께 자리에 A매치를 돌아봤다. 지금껏 없었던 외국인 감독 부임 이후 4경기 무승. 몰랐다. 최대한 빨리 결과를 가져오도록 하겠다. 4경기 모두 좋은 순간들이 있었다. 아쉽게 득점하지 못하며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지만 상당히 많이 배웠다. K리그와 한국 선수들 모두 마찬가지다. 군대 시스템과 협회도 그렇다. 많은 부분을 배우고 있지만 아시안컵이 다가오고 있는 것도 알고 있다. 요르단과 바레인 경기도 이미 준비와 분석에 들어갔다. 아시안컵을 준비하며 상대팀 분석을 끊임없이 진행하고 있다. 9월 A매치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와야 할 것이다. 항상 선수들 앞에 나설 것이다. 선수 이전의 사람으로서 존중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선수들이 내 도움이 필요하면 항상 앞에 나설 것이라 이야기하고 싶다. 골키퍼 변화 가능성. 새 선수들이 존중하고 도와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높게 평가한다. 명단 변화는 없었지만 3명 활약이 가장 좋다고 생각했다. 다른 선수들도 지켜보고 있다. 부상이나 문제가 생기면 다음 골키퍼로 누구를 발탁할지 계획이 있다. 이례적인 기자회견. 사실 4월에도 이런 자리를 가지려 했지만 다른 문제가 있어 그러지 못했다.
코치들과 함께 어떻게 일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는지 같이 고민하고 싶었다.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미디어팀에 감사하다. 대표팀은 운영하는 방식이 클럽팀과 다르다. 여러 부분을 공유하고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 오늘 마련이 됐다. 아시안컵은 국제대회이자 메이저 대회다. 넓은 시야와 빠른 변화가 필요하다. 유럽에서 많은 선수들이 활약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겠지만 프랑스 명문 구단에 한국 선수가 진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선수들은 물론 구단들과 커넥션을 통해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는 부분이 중요하다. 오늘 차두리 어드바이저가 함께하지 못했다. 차두리와 마이클 김 코치가 꾸준히 K리그를 관전하고 있다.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소집 동안도 많은 걸 본다. 협회도 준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국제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 미디어, 마케팅, 의무, 심지어 버스 기사님까지 지켜보고 있다. 최고의 인원들과 팀을 꾸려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고민한다. 최고의 인원들로 카타르로 떠나 결과를 가져오고 싶다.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돼 좋게 생각한다. 지난 소집 만족도, 긍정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다. 분명 4경기 모두 승리해야 했다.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지만 결정력을 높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조금 더 공격적인 보완이 필요하다. 반대로 수비적으로는 경기 종료 직전 실점하는 모습이 반복돼선 안 된다. 한편으로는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지시하는 부분을 상당히 배우려 하고 이해하려 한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음 소집을 준비한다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듯 우리 스태프진도 마찬가지다. 코치들과 회의하며 어떻게 하면 우리 선수들을 최고로 만들지 고민한다. 유럽과 연결되는 조규성의 경우 어떻게 해야 발전하고 살아남을지 고민한다. 그런 부분이 지도자 역할이다. K리그 점검. K리그 각 팀마다 많은 경기를 봤다. 미국 대표팀 시절에도 월드컵에 나가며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선수들과 해외파 선수들을 섞었다. 대표팀 운영 방식은 사뭇 다르다. 30에서 35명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다. 아시안컵 준비 동안 너무 커져선 안 된다. 최대한 좁혀 좋은 성적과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할 것 같다. 이번 A매치에서 5명이 데뷔했다. 데뷔전을 부여하고 출전 기회를 주는 것은 결코 계획되지 않았다. 데뷔전을 치른 5명은 지속적으로 관찰할 것이다. U24와 U20도 마찬가지다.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치는지 계속 스카우트할 예정이다. 지향하는 축구, 공격수 출신이다 보니 공격 축구를 좋아한다. 전방에서부터 압박하고 수비 라인도 높게 올리는 축구를 원한다. 체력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요구된다. 하지만 내 철학은 선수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떻게 합을 맞출지가 더 중요하다.
4-3의 3와 4-4의 2 등등 전술도 유동적일 수 있다. 아시안컵에서 만날 상대들에 맞춰 준비하고 대비해야 한다. 그런 부분에 있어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다. 투톱으로 운영하며 공격 한국 스트라이커들은 투스트라이커로 경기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느꼈다. 서로에 대한 이해도나 공간과 움직임 등이 그렇다. 공격 축구를 원하지만 함께하는 선수들이 어떤 성향이고 기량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구체적인 색깔 설명. 어떤 축구를 하길 원하는지 되묻고 싶다. 축구 스타일이나 색깔은 어떤 나라든 성향과 문화도 반영이 된다고 생각한다. 내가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했던 부분, 8번 역할 부여 가능성은 여러 방법 중 하나다. 공격적으로는 너무 많은 역할과 전술을 짤 수 있다. 손흥민에게 7번 역할이나 10번 역할도 부여할 수 있다. 스트라이커도 마찬가지다. 오현규, 조규성, 황의조가 지속적으로 골을 넣는 공격수가 되길 바란다. 공격적인 축구를 이야기하다 보면 여러 전술과 전략을 짤 수 있다. 이강인도 다른 모습으로 뛰고 있다. 더 이상 벤치에 서 있는 선수가 아니다. 이강인이 들어오면 다른 스타일과 템포를 볼 수 있다. 지난 3월에 같이 하지 못한 황희찬도 돌아와 활력소가 됐다. 선수 개인적인 기량도 있지만 어떤 조합을 맞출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우리 축구라고 보여주는 건 시간이 필요하다.